아무리 좋은 동네, 좋은 구조라 해도 풍수에서 절대 피해야 할 금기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집을 망치고 기운을 흐트리는 5가지 금기입니다. 집 중심의 화장실, 계단과 마주한 대문, 뾰족한 구조, 북쪽으로 향한 침대 머리, 집 앞을 찌르는 도로와 전봇대. 이 5가지는 아무리 좋은 집이라도 기운을 꺾고 재물을 내쫓으며 건강까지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1. 집 중앙에 화장실이 있는 구조. 집의 중심은 기운이 모이는 핵심 지점입니다. 이곳을 심장이라 비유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그 중심이 오염되면 집 전체 기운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화장실은 본래 배설의 공간입니다. 음기가 강하고 습하며 탁한 기운이 많습니다. 그런 화장실이 집의 중심에 자리하면 집 전체에 탁기가 퍼지게 됩니다. 재물운은 물론 건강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복부, 장기, 피부질환과 연관됩니다. 집이 넓든 좁든 중심에 있는 화장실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할 풍수금기입니다. 만약 이미 지어진 집이라면 화장실 문을 항상 닫고 환기와 방향 조절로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화장실 내 식물이나 해바라기 그림도 좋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구조 자체가 문제입니다. 설계 단계라면 중심 배치는 반드시 피하십시오. 2. 대문이 계단이나 엘리베이터와 바로 마주한 구조. 대문은 외부의 기운이 들어오는 통로입니다. 풍수에서 입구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런 입구가 계단이나 엘리베이터와 직선으로 마주하면 기운이 흩어집니다. 이를 충살 또는 직살이라고 부릅니다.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도 전에 튕겨나가고 기운은 쏟아져 들어옵니다. 기운의 균형이 무너지고 운이 소진됩니다. 이런 구조는 재물운, 건강운에 영향을 줍니다. 특히 지출이 많고 자주 병원 신세를 집니다. 가족 간의 불화나 사고도 잦아질 수 있습니다. 대문 앞에 현관 매트를 두거나 작은 파티션, 식물 등을 두어 기운이 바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야 합니다. 그러나 가장 좋은 방법은 처음부터 마주치지 않게 설계하는 것입니다. 집의 첫인상은 곧 기운의 시작점입니다. 3. 집안에 기둥이나 모서리가 뾰족하게 돌출된 구조. 풍수에서는 살기를 경계합니다. 특히 날카롭고 뾰족한 구조는 기운을 찌르고 막는 흉한 기운입니다. 기둥이 방안을 향해 튀어나오거나 책상 위에 모서리가 겨눠지면 그곳에 앉는 사람의 기운이 약해집니다. 이런 구조는 심리적인 긴장을 유발하고 두통, 불면증, 가정 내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하면 이직이나 이혼, 금전 손실도 따릅니다.
가구를 재배치하거나 뾰족한 부분을 천이나 커튼으로 덮어 살기를 중화시켜야 합니다. 거울이나 조명을 이용한 기운 분산도 방법입니다. 그러나 가장 좋은 방법은 처음부터 구조 자체를 단순화하는 것입니다. 건축 전이라면 모서리 형태에 특히 주의해야 하며 이미 있는 경우라면 기운 완화 장치를 권합니다. 4. 침대 머리 방향이 북쪽인 구조. 사람은 잠잘 때 가장 많은 기운을 흡수합니다. 그중 머리 방향은 기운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풍수에서는 머리를 북쪽으로 두고 자는 것을 음기 흡수로 해석합니다. 북쪽은 음기가 강한 방향입니다. 침대 머리가 북쪽을 향하면 기운이 정체되고 자율신경이 흐트러집니다. 이로 인해 아침에 피곤하거나 잠이 깊지 않고 악몽이 잦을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정신적 우울감, 면역력 저하가 따릅니다. 침대 방향을 동쪽이나 남동쪽으로 조정해 보십시오. 이 방향은 해가 뜨는 기운으로 양기와 생기를 불러옵니다. 또한 머리맡 벽에 따뜻한 색의 그림이나 부드러운 간접 조명을 두면 기운이 안정됩니다. 단순한 방향 조절이지만 삶의 리듬과 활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5. 집 앞에 커다란 전봇대, 나무 또는 도로가 직선으로 향한 구조. 집 앞 풍경은 외부 기운의 통로이자 우리 삶에 영향을 주는 첫 환경입니다. 그중 전봇대, 나무, 도로가 직선으로 집을 겨누고 있다면 위험합니다. 이 역시 살기에 해당하며 기운을 찌르고 막고 쏟아내는 구조입니다. 도로는 기가 흘러가는 통로인데 그 방향이 집을 향하면 집의 기운이 매일 빠져나가게 됩니다. 전봇대나 고목은 음기가 강하고 그림자와 기운이 집을 누릅니다. 이런 구조는 사업 실패, 건강 악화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대문 앞에 방풍수단을 마련하거나 기운을 끊는 조경을 설치해 중화시켜야 합니다. 거울로 튕겨내는 방법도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위치 변경을 고려해야 합니다. 외부 환경을 바꿀 수 없다면 내부 구조라도 기운을 조절해 안정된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풍수 금기는 단순한 미신이 아닌 공간과 기운의 흐름을 고려한 실질적인 지혜입니다. 집 중앙의 화장실, 대문과 마주한 계단, 날카로운 구조물, 침대의 잘못된 방향, 집 앞에 강한 장애물 등은 모두 우리의 운과 건강, 삶의 흐름에 실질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풍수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기운이 맺히고 흐르고 나가는 방향을 이해하면 조금의 배치와 조절로 삶의 리듬을 다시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좋은 기운 함께 받아가세요. 우리는 집에서 하루의 시작을 맞이하고 마음을 다독이며 삶을 살아갑니다. 그 공간이 주는 기운이 우리의 하루 그리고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좋은 기운이 머무는 공간, 지혜로운 선택으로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